우리 영훈오륜교회 친구들의 고민을 듣고 성경으로 풀어주는 고민 해결 시간이에요. 리오에게 우리 어린 친구의 고민이 도착했어요. 과연 어떤 고민인지 함께 들어보아요.
엄마가 있어서 좋다. 나를 이뻐해주니까. 냉장고가 좋다. 나에게 먹을 것을 많이 주니까. 강아지가 있어서 좋다. 나를 놀아주니까. 아빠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정말 이 친구의 고민이 어떻게 해결될 수 있을지 리오야, 우리가 도와줘야 할 것 같아. 혹시 넌 알고 있니? 아, 목사님께 여쭤보자. 목사님, 알려주세요.
내 아이에게 무엇을 전해주기 원하시나요? 이번 여름 내 자녀에게 성경을 들려주세요.
정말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아빠가 그런 존재라는 것, 성경의 말씀을 들려주는 가장 멋진 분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어, 리오야. 우리 유아부 친구들 아빠들 화이팅!
네.
하엘이 뭐예요? 하엘이 아빠가 재밌는 성경 동화 이야기 읽어줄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백성을 이끌고 갔어요. 끝! 와! 언니? <laughs>
어떻게 읽어줄 거예요, 이솔이한테?
숨어서 지켜보던 아기 누나가 공주에게 말했어요. 공주님, 공주님, 제가 아기를 돌봐줄 엄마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끝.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어라.
아빠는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셔서 제일 좋다. 아빠 사랑해요.